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스피드의 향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스피드는요, 출발 위치로부터 가속을 의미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피드는 가속을 의미한다. Acceleration, 가속을 의미하고, 이 가속은 파워를 뜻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스피드를 유지하려면은 근지구력, endurance, muscular endurance, 근지구력이 필요하다 그랬고, 결론적으로 경기에 필요한 스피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파워 지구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스피드 또는 파워, 뭐 지구력, 파워 지구력 이렇게 나누어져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기능들이 경기에서는 총체적으로 다 퍼포먼스가 일어나야지 좋은 어떤 그런 결과를 낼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하나 예를 들면은 여러분 칼 루이스 아시죠? 100m 달리기 선수인데, 이 칼 루이스 선수가 다른 선수들하고 조금 약간 다른 게 있어요. 무엇이 다르냐면 이 선수가 가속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acceleration, 가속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100m 달리기 할 때 일반적인 선수들은 50에서 60m 정도에서 이 가속이 가면 갈수록 가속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그런데 칼 루이스는 이 가속이 70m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반 정도, 50에서 60m 정도는 칼 루이스가 선두를 치지 못한다고 그래요. 근데 요 구간이 지나면 요 구간대부터 차이가 굉장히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은 구간까지 끝까지 그 가속에 의해서, 그러니까 파워 지구력에 의해서 단거리 선수이지만 1위를 세계적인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이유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거리 때는 여러분들 그 지구력이 필요가 없는 줄 알고 계신데요. 단거리 때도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다르죠. 파워 지구력이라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런 지구력하고는 조금 더 그러니까 파워도 있고 지구력적인 성질도 있고 그런 거예요. 굉장히 힘차게 계속 갈 수 있는, 예, 그래서 그런 또 일반 선수하고 칼 루이스의 그런 또 이제 차이점이 있었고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트레이닝에 따른 섬유 비율의 변화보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 지구력적인 운동을 한다고 섬유가 지구력적으로 많이 바뀌거나 또는 순발력적으로 운동한다고 근섬유가 순발력적으로 이렇게 많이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대신 뭐냐면 이 세포에서 생리적인 측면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더 큰 지구력 그리고 파워, 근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렇게 보면 되고, 여기에서 세포의 생리적인 측면이란 것은 대사 시스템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대사 시스템이 활성화돼서 경기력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또한 이제 근섬유의 협응적인 동원. 그러니까 협응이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Coordination 그래가지고 조화를 이루는 걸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뭐 다시 이야기하면 각각의 어떤 근육군이 어떤 동작을 할 때, 예를 들면 스쿼트를 할 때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근육들이 그 동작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개입하고 협응해서 원활하게 동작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런 근섬유의 협응적 동원. 그래서 이제 동원이라는 거는 운동 단위의 동원, 운동 근섬유의 동원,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향상이 되어서 결론적으로 스피드 향상을 이루어 줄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지금 이 챕터에서는 스피드 향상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스피드라든지 또는 파워라든지 지구력이라든지 파워 지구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떼놓고 보는데 이게 다 이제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죠. 다 이렇게. 그래서 경기에서 어떤 좋은 퍼포먼스를 내려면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총체적으로 잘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스피드 트레이닝 <clears throat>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재에 보면은 이제 그 브래드라는 수영 코치가 나옵니다. 근데 이 수영 코치가 어떤 세미나에 가서 선수들이 약간 빠르게 경주할 때까지, 예, 경주할 수 있을 때까지 자신들이 경주하는 것보다 약간 더 빠른 스피드에서 연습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 말을 듣고 와요. 세미나에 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본인들 선수들한테 접목을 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종목일 때, 단거리 종목일 때 이렇게 나누는데, 뭐 장거리 종목은 이렇게 이 순서대로 이제 연습하는 거죠. 짧은 거리, 약간 빠른 스피드, 그리고 짧게 휴식하고 빠른 스피드, 이제 이런 것들을 반복하는 거고, 단거리는 도르래 시스템의 기구 설계입니다. 이게 도르래 시스템이라는 거는 여러분 그 헬스클럽에 있는 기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기구 보면 도르래가 들어가 있죠. 그거 이제 그 기구를 이야기하는데, 이 교재에서는 스트로크 수영할 때 스트로크 하는 어떤 그 시스템을 몸에 결속해서 훈련을 해서 조금 더, 예, 조금 더 경기력이, 그러니까 그 스트로크에 관여하는 근육이 발달해서 결국에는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기구, 그런 기구들을 설계를 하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결론이 좋게 났다라고 교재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하고요. 요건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피드의 발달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더 빠르게 달리기 위해서는 스피드를 늦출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항상 뭐 점진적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아주 그 뭐지, 하드 트레이닝 하는 날 이전에는 조금 소프트하게 해줄 필요가 있다. 그런 말 같습니다. 그리고 쉬운 트레이닝을 한 다음 날에 스피드 트레이닝을 실시하라. 예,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약간 쉬운 트레이닝 하고 그 다음 날에 힘든 운동, 예, 스피드 트레이닝을 실시하라. 왜냐면 이제 스피드 트레이닝을 하려면은 뭐가 필요하다 그랬죠? 파워 지구력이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굉장히 강도가 높은 트레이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eaking의 기간 동안 선수들은 한정된 범위 내에서 짧은 최대 인터벌 트레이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peaking이라는 거는 최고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곡선으로 보면은 여기 이제 peaking이 되겠습니다. 최고점. 이 최고의 어떤 트레이닝 기간 동안 한정된 범위 내에서 짧은 그리고 최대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스피드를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는 그런 훈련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plyometric인데요. Plyometrics는 여러분들 요거 이제 다 아는 게 점프, 특히 점프, 예, 점프하는 그런 훈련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 plyometric을 하는 거는 우선 신경계 그리고 대사계를 활용하여 파워를 발달시키는 훈련법이다. 그래서 파워를 발달시키기 위해서 이 plyometrics를 하고, 이 plyometrics 운동을 하면 신경계와 대사계가 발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하면 파워, 스피드, 민첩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자, 이게 이제 plyometric의 어떤 그 기전을 한번 보면요. 달리기의 예를 들었습니다. 교재에서는. 그래서 다리에 강한 허벅지 근육은 발이 지면에 닿으면서 약간 길이가 늘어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늘어나는 이유는 사전 부하에 인해서 조금 늘어난다. 그러니까 발이 여러분들 그 달릴 때 지면에 닿으면서 대퇴사두근의 길이가 순간적으로 약간 약간 늘어납니다. 예. 그리고 이러한 사전 부하는 앞쪽에서의 움직임을 가져오는 단축성 수축 이전에 근육이 짧은 순간 동안 신장되도록 만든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짧은 순간 동안 늘어난다. 신장되도록 만든다. 자, 신장성 늘어남. 자, 이 늘어남은 우리 근육 안에 있는 근방추는 감각기관입니다. 그래서 근육의 길이 변화를 조절하고 거기에 반응하는 감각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방추의 신장 반사를 촉발시키는 것 외에도, 신장 반사라는 거는 길이가 늘어나는 것을 느끼고 상대적으로 수축하는 그런 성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장 반사 외에도 수축 동안에 빠르게 발휘되는 에너지를 저장한다. 그래서 결론, 이게 뭐가 중요하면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조금 더 많은 파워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지. 무엇이? 짧은 순간 동안 약간 신장되도록 만든 이것이 에너지를 저장합니다. 저장해서 다음 어떤 그 동작에서 그 에너지까지 포함해서 수축하면서 폭발적인 힘을 내죠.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 plyometrics 운동이고, 주로 이게 운동 종목마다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특히 plyometric은 보니까 UFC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럭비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하고, 여튼 그 파워하고 스피드, 민첩성 이런 것들이 필요한 종목의 선수들은 대부분 다 plyometrics 훈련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저항성 트레이닝 할 때도 plyometrics 해요. 어떻게 하냐면 스쿼트 하고 나서 바로 점프합니다. 턱 점프 같은 거, 아니면 두 발로 뛰는 점프, 더블 점프라고 합니까? Double leg jump, 여튼 그런 운동을 해요. 그러면은 조금 파워가 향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는 파워는 여러분들 그 근비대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오해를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여튼 plyometric을 통해서 파워와 스피드와 민첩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떤 훈련이냐면 여기 이제 그 plyometric 트레이닝에 대한 샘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처음에 4주 그리고 4주 그리고 이제 시즌인데요. 운동들이 있어요. Double leg bound. 그래서 이거 이제 두 발로 이제 뛰는 걸 이야기하는 건데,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쭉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작들 잘 모르면 그 포털에 검색을 하시면은 나옵니다. 특히 유튜브 같은 데 검색하시면은 잘 나오니까 동작을 보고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처음부터 3세트 하기가 힘들면은 1세트 정도 해서 한번 프로그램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순발력이나 그 파워, 그 다음에 민첩성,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런 plyometric 샘플을 한번 따라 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